일단 오늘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일 세트는 깔끔했고 이 세트는 조금 위험했지만 경기 흐름하고 빈틈 잘 놀려가지고 역전승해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교전 부분에서 각자 개개인의 실수들이 조금 나오면서 상대방한테 킬을 헌납해서 상황이 좀 넘어갔었는데 그래도 다음 한타부터는 좀 소통 더 잘해서 역전했던 것 같습니다. 젠지전이었나 아마 그때 지고 나서 좀 더 세게 해보겠다고 말했던 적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약간 스타일적으로 좀 더 세게 세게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제어씨 기억하기로는 브리온 때인가 천어씨인가 그때 한번 보고 나서는 의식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줄 서면서 LCK에서 알려주셔가지고 그때 제가 또 이게 빠른 건가 느린 건가 이게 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경기 끝나고 일단 상대적으로 멘탈적으로나 약간 좀 던지거나 실수를 했을 때도 크게 깨지지가 않는 편이라 시도하다 보면은 상대방의 빈틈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고요. 장점도 아니고 단점으로 나올 때도 있는데 상황 보면서 요즘에는 잘 생각하면서 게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욕을 해도 <laughs> 딱히 의식을 안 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항상 뭐 저만 잘하면 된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가지고 저만 잘한다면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일 라운드 초반, 초중반에 비해서는 좀 더 이제 보는 각이 넓어지고 bottom 이제 바이퍼 선수랑도 합이 좀 더 좋아졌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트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기억 안 나는데 처음부터 그냥 트타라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. 당연히 다 잘하는 선수들이지만 상대인 bottom 선수들이 잘한다 생각해서 저희도 이제 또 밀리지 않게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좀 더 연습 잘하고 준비 잘해서 좋은 경기력으로 좋은 성적해서 올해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